네, 말씀 먹입니다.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마음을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이렇게 살아계신 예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예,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받아. 이렇게 인사합니다. 성령 우리 함께 계십니다. 예, 예, 예. 그 말씀을 이렇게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시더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리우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마가복음 16장 15절 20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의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말씀. 신실한 제자가 세워지면 한 팀이 되어 도시를 점령하고 복음 전하여 제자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먼저 내가 제자가 되고 복음을 전하여 내 제자로 삼아야 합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명 이상 전도하여 세 명을 전도하게 되면 셀 오픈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우리가 집중하기 원합니다. 또 예수님의 제자 선택한 사람은 열두 제자 사도와 그다음 플러스 사도 바울, 그 나머지는 다른 무리라는 것을 분명히 아시고, 현시대 제자 누구가 제자인가? 리더로부터 선택된 제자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보혈로 인해 나는 원수의 능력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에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인해 나는 모든 죄는 사함을 받았습니다.
내가 빛 가운데 행하고 사귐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보혈은 지금 그리고 계속해서 나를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인해 나는 의롭게 되었으며 하나님께서 나를 한 번도 죄를 지은 적이 없는 사람처럼 보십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인해 나는 거룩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구별되었습니다. 아멘. 오늘 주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있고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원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 오늘 또 역사하고 있고 우리 삶 속에 오셔서 지금 행하고 계십니다. 이 땅 가운데 행하고 계십니다. 땅 끝까지 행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같이 큰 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다는 거죠. 운동력이 있어가지고 활동하시는 데서 좌우의 날선 것보다 예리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혼을 찔러요. 우리 영을 찔러요. 우리 관절을 골수를 찔러 쪼기까지 하며, 그래서 잘못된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이 찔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찔러서 회개케 하고 거기서 죄에서 구원하여 생명을 얻고 영생을 얻고 축복 가운데 나오게 하여 주십니다. 저주에서 나오게 하여 주십니다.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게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살아 역사하셔서 우리의 생각을 감찰하셔요. 뜻을 감찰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집중해야 할 줄 믿습니다. 지으신 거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는 것이 없고 우리 만물이 우리의 상관하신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같이 다 드러납니다. 드러날 걸 다 드러나요. 하나님 앞에 서잖아요. 감출 것 없이 다 드러납니다. 나의 모습이 다 드러나고 우리 모습이 말이죠. 우리 교회는 아직 CCTV를 아직 설치 안 했지만 CCTV가 골목마다 다 달아져 가지고 우리를 모르게 다 감찰해서 사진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골목에서 뭐 도둑놈이 지나갔다 뭐 했다고 하면 그 여러분 다 보여요. 감출 수 없는 거예요. 예, 얼굴 다 드러나니까 속일 수 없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의 모든 삶을 다 CCTV처럼 천사를 통해서 다 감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에게 천사들은요, 우리의 돕는 천사를 또 도와줄 뿐이 아니라 또 천사들은 우리를 다 감찰해서요, 하나님께 보고를 하는 거예요. 또 천사 중에 우리를 돕는 천사가 있고요, 우리 싸우는 천사, 미가엘 천사가 와요. 우리는 예배 드릴 때 영적 전쟁 할 때는요, 누가 해야 되냐? 미가엘 천사들아 도울지어다.
명령을 해야 돼요. 제가 삼각산에도 힘들 때 어떤 기도를 하느냐, 미가엘 천사들아 지금 도울지어다 그러면요 강력하게 천사를 도와요. 예배 드릴 때도 우리 예배 드리니까 미가엘 천사들이 와서 우리 예배를 도울지어다 그러면 이 천사들이 우리 말을 듣고 강력하게 도우십니다. 미가엘 천사들이 와서 치유를 선포할 때 사람들의 접근해가지고 그들이 그냥 치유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말을 듣고 치유하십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일을 하십니다. 할렐루야. 사도행전 2장 3절 볼까요? 시작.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성령 충만해가지고 성령이 이끌림 받아서 복음을 전할 때 무리들에게 뭐를 찔렀어요? 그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렀다는 것이죠. 마음을 찔러가지고 베드로가 다른 사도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마음에 찔렀어요. 뭐가 찔렀을까요? 하나님 앞에 딱 서니까 이 마음을 찔르니까 이 죄가 다 드러나는 거야. 너무나 교만하고 오만하고 음란 방탕하고 더러운 것이 다 찔러서 드러난 거야. 그래서 어찌할꼬 그냥 어쩔 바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치유도 받을 뿐 아니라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찔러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살아납니다. 어떤 그래 막 설교하는데 내 마음을 찔렀습니까? 내 마음을 찔러서 힘들게 만듭니까? 그렇게 한 사람도 있어요. 그걸 가지고 막 자기 마음을 찔렀다 해가지고 막 그걸 갖다고 막 힘들어하고 막 또 막 오해하고, 왜 나한테 말씀을 찔렀냐? 왜 힘들게 하느냐? 왜 괴롭게 하느냐? 자기를 찔렀다는 거예요. 왜 자기한테 말하느냐? 그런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찔르거든요. 할렐루야. 설교자가 찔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찔른 거예요. 예수님이 찔른 거라니까. 찔림 받으면 내가 사는 거예요. 찔림 못하면 감각이 없다는 것이죠. 무감각하다는 것이죠. 우리 죄를 짓게 되면요, 데살전서를 보면은 그 말씀 나오죠. 성령을 소멸시키지 말라 나옵니다. 내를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고 계속 방탄하고 음란짓하고 도른짓 당하고 계속 불순종하게 되면 성령을 소멸시킵니다. 그대로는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찔려도 못 느껴요. 무감각해요.
그 다음 성령이 소멸되면 로마서 1장에 보면은 내버려 두사, 버려둔 자, 우리가 그걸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회개하고 마음이 찔릴 때 돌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누가 말씀을 가지고 찔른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찔린 거라니까요. 그 오해하지 마시라고요. 저번에 다른 우리 영등포에서 어떤 그 성도님 그랬어요. 설교하는데 자기한테 막 찔렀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해를 하고 막 교회로 도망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를 찔렀다고. 예. 하나님 말씀을 찔르시거든요. 그래서 회개케 만들어서 우리를 구원시키거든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찔림 받을 때, 감동 내 마음으로 올 때 그것이 내 안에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될 줄 믿습니다. 또 이사야서 55장 11절 볼까요? 시작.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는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이죠. 나의 뜻을 이루어질 때까지 나의 명하는 일에 보낸 일을 형통하리라. 그랬습니다. 내가 한번 우리 번역본을 또 보겠습니다. 다른 번역. 뭐야? 나의 입에서 나가는 말도 내 뜻하는 바를 이루고 나서야, 내가 하라고 보낸 일을 성취하고 나서야, 내가 하라고 보낸 일을 성취하고 나서야 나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현대성 뭘까요? 내 입에서 나갈 말도 나에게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내 뜻을 이루며 내가 의도한 목적을 성취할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의 말씀은 나갈 때 말이죠. 이 말씀이 하나님 뜻을 이룰 때까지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역사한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선포되면요, 이 말씀이 성취될 때까지 그 말씀을 역사해서 우리 속에 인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할 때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마음을 끌고 가시고 내 마음속에 오셔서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은혜를 막 갈망하는데 말씀을 제껴놓고 산다는 것이죠. 그래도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은혜를 사모할 뿐이 아니라 어디서 보니까 막 장충단에 그 온전 성사님 그 치유집회를 했는데 어떤 사람 막 사람들 다 말씀을 은혜로 삼하고 다 줄을 섰어요. 근데 말씀이 그 안에 있느냐 이거죠. 말씀을 갈망하냐 있느냐 이거죠. 아무리 치유를 받았다 할지라도 말씀으로 서지 않게 되면, 죄를 다시 짓게 되면 다시 병이 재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으로 튼튼히 세워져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지 않으면 다시 재발해요. 초창기도 우리 형제들에게 성충하여 우리가 치유내 기도하고 선포할 때 치유가 됐어. 근데 다시 재발하니까 다시 병이 더 드는 거예요. 병이 더 더. 왜 그래? 말씀이 안 세워졌으니까. 다시 세상 가서 내 뜻대로 살고, 그 다음에 불순종하고, 내가 말씀을 거역하고, 내 멋대로 내가 주인대로 살아가니까 다시 뭐가 가져와요? 죄를 짓게 되면 귀신은 죄를 가져올 뿐이 아니라 죄와 사망, 저주를 가져옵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죄를 짓게 되면 신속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돌아와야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그래요. 말하면은 예, 알았습니다. 그런데 또 세상 나가면 제 멋대로 해요. 제 마음대로 해요. 이거는 하나님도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예, 인격 대 인격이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으로 찔렀어. 어디 봤어? 좋은 말씀, 좋은 말씀을 주셨어. 근데 이 말씀을 그냥 등한시하고 무시해버리고 제멋대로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럴 때 예수님이 주인 되지 못하고 이제는 세상이 주인 되는 거예요. 돈이 주인 되고 일이 주인 되고 모든 걸 세상이 주인 되는 거예요. 그러면 두 주인 섬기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할 수 있겠습니까? 주인을 바꿔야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주인을 바뀌지 않는 신앙은 발전이 없습니다. 주인을 첫째 우리가 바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성령 충만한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성령 충만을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나와서 간절히 부르짖어야 됩니다. 한 시간 이상 부르짖어야 됩니다. 그럴 때 내가 시험 들지 않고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한시도 기도 깨어있을 수 없느냐 예수님이 제자를 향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를 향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시간 이상은 날마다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본전치기예요. 그러지 않으면 마귀가 시험거리를 갖다 줍니다. 우리를 힘듭니다. 그다음 우리 삶을 괴롭힙니다. 우리 삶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내 자신에서 기도해야 되고, 가족들을 위해서 내가 중보기도로 몸을 애써야 되고, 또 교회를 주의 종들 위해서, 사역자를 위해서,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 중보로 몸을 써야 되고, 또 우리 선교사들 위해서 기도 중보로 몸을 써야 되고, 이 대한민국 땅에 기도 중보로 몸을 써야 됩니다.
악한 영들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동생이가 역사하지 못하도록, 또 종교자본주의가 역사하지 못하도록, 이단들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기도 중보자 우리가 머물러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 하나님이 역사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 보좌 앞에 나와서 우리의 갭속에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날마다 기도 중보자를 가지고 우리가 머물러서 우리가 기도에 머물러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 되십니다. 할렐루야. 말씀 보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을 뿐이 아니라 그 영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생명이 역사할 때 우리 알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입니다. 생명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말씀을 내가 순수히 받아 먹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4장 6장 47절 49절 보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에게 영생을 가졌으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하시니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그 말씀은요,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했던 게 왜냐? 예수님의 말씀은 생명의 떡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이 생명떡을 많이 먹어야 돼요. 할렐루야. 질리도록 먹어야 돼요. 할렐루야. 미치도록 먹어야 돼요. 할렐루야. 질리도록 미치도록 먹어야 돼요. 예수에 미치도록 예수를 믿어야 돼요. 다른 사람이 볼 때 예수 미쳤다, 그 말을 들은 것이 정상이에요. 할렐루야. 그 말을 못 들은 사람은 아직 예수에 미치지 않는 거예요. 세상에 미친 거예요. 할렐루야. 돈에 미친 거예요. 어떤 사람은 또 명예에 그런 사람이 있고, 너 조상들을 광야에 만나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않게 하는 것이니라. 하늘에서 내려온 떡은 사람들 먹으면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모세를 위해서 막 원망을 했어요. 막 이 광야 생활할 때. 근데 원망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막 사람들을 막 죽였어요. 막 죽어가니까 모세에게 막 회개하고, 모세, 모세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우리를 좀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이 놋뱀을 딱 달아놓고 이걸 본 자들은 다 살 것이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이 세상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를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 얻게 하심이라. 예수를 바라보고 회개하고 믿는 자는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무슨 하늘로 내려온 떡, 예수 말씀을 먹고 우리가 영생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 내가 내 영혼이 잘된같이 범사 잘되고 강건한 축복 얻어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데살로니가 2장 13절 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함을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 역사하느니라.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그 성도장에서 말씀을 전한 말씀이 편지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함은 날마다 쉬지 않고 감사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쉬지 않고 감사하십니까? 교회 올 때도 감사하고 기도하십니까? 차를 타고 갈 때도 감사하십니까? 일을 바쁘다 보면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늘 감사를 찾아서 감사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음이니 그렇습니다. 사람의 말로 받지 말아야 돼요. 누구 설교자 말을 받지 말아야 돼요. 갓난아이가 어린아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받아들이고 아멘 받아들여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옵니다. 내 마음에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운동력이 딱 있습니다. 그래서 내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받아 먹을 때 하나님은 활동하셔서 힘 있어서 능력 있어서 역사하셔서 우리 마음을 치료하시고 회복하시고 놀라운 기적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아멘 받아들입니다. 그 말씀 의지합니다. 그럴 때 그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셔서 여러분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여러분 마음을 회복하십니다. 우리 삶을 만지십니다. 우리 가정을 만지십니다. 죄에서 나오게 만들어 주십니다. 믿음으로 살도록 하여 주십니다. 예수를 주인으로 바꾸십니다. 천국 복음을 가지고 온 땅에 나가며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오늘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 우리가 붙잡고 우리가 살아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다른 사람 선포할 때 그 말씀이 다른 사람을 찔릅니다. 역사하십니다. 놀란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에게 우리가 선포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내비게이션처럼 길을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길을 찾을 때 쉽게 찾을 수 있는 길은 우리가 GP 내비게이션을 다 우주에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다 사진 찍어가지고 내비게이션을 만들었기 때문에 딱 주소를 찍게 되면 딱 정상으로 찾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 새로운 주소가 생겼다? 그러면 새로운 주소를 또 거기다가 입력시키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6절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가 삶을 살면서 답답한 일이 많잖아요. 우리가 보면은 뭐 앞으로 가정의 문제, 또 사회 문제, 여러 가지 문제를 많잖아요. 미래 문제 많잖아요. 근데 우리 삶 속에 해답을 가지신 분이 계시는데 누구십니까? 오직 예수도. 그분이 우리들의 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점쟁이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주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 나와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정확히 모든 걸 멈추고, 예, 문제가 안 풀리지, 예, 고통 속에 있지, 예, 저주 속에 살지, 멈추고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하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답을 가르쳐 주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기도하면요 다 응답되더라고. 저도 하나님께 기도한 것 제목마다 지금까지 응답 받지 못한 게 없어요. 다 응답받고 살더라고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기도하면 분명하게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분은 우리들의 길이 되고 또 진리가 되셔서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생명 가운데 인도하신 그 내비게이션이 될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온전히 구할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하나님은 살아계셔서요 자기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할 수 있으니 함께 나아가는 자, 그가 항상 살아서 저와 여러분들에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보좌편에 서서 늘 기도하고 계십니다. 또 성령 오셔서 우리들 기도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 영과 생명이 되신 말씀이 살리시고 내비게이션처럼 진리길로 생명길로 인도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을 의지하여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합니다. 아멘. 그렇게 되시기를 오늘 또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